반갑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햄버거. 아, 요새 원래 과음을 잘 안 했었는데, 아, 진짜 작년 그 연말 때 이후로 최고 과음한 것 같아요. 2차, 3차 먹은 것도 아니고 낮술 먹어가지고 1차만 먹었어요. 그래서 나올 때가 벌써 10시가 넘었으니까 맥주는 모르겠고 소주만 21병을 먹었더라고요. 4명이서. 자고 낮에 일어나가지고 체육관 갔다가 런닝머신만 30분 타고 바로 사무실로 왔는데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고, 일단 햄버거는 또 갑자기 또 땡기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햄버거는 1년에 많이 먹어야 6번? 많이 먹어야 한 대여섯 번 먹는 메뉴인데 이상하게 해장 햄버거가 땡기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거의 안 먹는 롯데리아로 굳이 시켜봤어요. 자, 시그니처 메뉴들 세 가지죠. 새우버거, 델리버거, 불고기 버거. 두 개, 두 개, 두 개 주문을 했는데 이거 하나를 제가 수량 하나 체크하는 걸 깜빡했나 봐요. 5개가 왔더라고. 감자튀김은 도저히 느끼해서 못 먹겠고 속이 니글거려갖고 지금 해장 햄버거 먹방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버거. 이 새우, 튀김 새우버거는 롯데리아에만 있는 거죠. 야, 햄버거 커졌다. 롯데리아 햄버거 옛날에 딱 두 입이었는데, 그죠, 님들아? 어쩐지 가격이 좀 비싸더라고. 이 기본 버거가 맥도날드보다 더 비싸더라고, 롯데리아가. 와, 맛있다. 롯데리아 새우버거는 이건 기억도 안 나, 언제 먹어봤. 어렸을 때 먹었던 그 맛이 있고, 이거 햄버거 커졌어. 나 옛날에 그 두세 입 먹으면 없어졌었는데. 진짜 맛있다. 합격. 아니, 근데 이거 지금 한 개 먹어서 그런지 모르는데 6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야, 델리버거는 진짜 진짜 거짓말 아니라 거짓말 조금 못해서 20년 만이다.
야, 양상추도 많이 들어가 있고 양파도 들어가 있고 맥도날드보다 확실히 비싸지만 와, 햄버거 앞으로 햄버거는 그냥 롯데리아 먹을 것 같은데? 맛있다. 해장된다 진짜. 가격이 다른 데에 비해 이 기본 햄버거가 비싼 이유가 있네. 빵도 크고 야채도 되게 많이 들었고 고기도 다 두툼해. 5개가 딱 알맞을 것 같아요. 크기가 커서. 진짜 나무랄 데 없는 맛이야. 이렇게 오랜만에 햄버거에 감동받아도 되나? 진짜 기대 하나도 안 하고 먹었는데. 야채 많이 들어 너무 좋다. 고기 냄새 안 나고. 이때까지 햄버거 먹방에서 이렇게 칭찬만 한 적은 없었는데 항상. 햄버거는 기본 햄버거 드세요. 맛있다. 새우를 마지막에 먹겠어.
롯데리아가 이 영상을 본다면 제가 진짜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어떤 햄버거든 내돈내산을 하면서 이렇게까지 여기 지점이 잘하는 건가? 너무 맛있어. 짜지도 않고 간도 맞고 빵 촉촉하고 고기 냄새 안 나고. 난 6개 시켰어야 돼. <clears throat> 아, 클릭미스를 해가지고 새우버거, 대리버거, 불고기버거 딱딱딱 골라놓고 톡톡톡 찍었거든. 그럼 6개잖아. 추가, 추가, 추가. 일반 버거는 딱 6개가 양이 딱 맞네. 어쨌든 롯데리아가 이 영상을 본다면 푸우에 관심 좀 가져주세요. 제가 햄버거 광고 욕심은 진짜 없었는데, 아니 이렇게 기본 버거 맛있게 하는 롯데리아 광고 한번 꼭 하고 싶네. <laughs> 진짜 맛있다. 아, 내가 롯데리아가 맞나 봐, 햄버거가. 이거 바삭바삭하고 소스가 잔뜩 있는데 하나 느끼하지 않아. 아, 해장으로 기가 막히네. 1등이다 이게. 얘가 1등, 불고기 2등, 대리버거 3등. 너무 맛있어.
든든하네. 잘 먹었다. 아, 오늘 이렇게 해장으로 간만에 햄버거를 먹어봤는데, 글쎄 배골쿠 있다 먹어서 그런가 너무 맛있게 먹었고, 별로 칭찬할 일이 없었는데 너무 칭찬을 해가지고 뒷광고 의심을 좀 받을 것 같아요. 그런 의심을 받으면 안 되니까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하고, 롯데리아 개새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뿅.